욥기를 우리가 공부하면서 욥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면도 있고 긍정적인 면도 있다. 그래서 욥을 너무 미화해도 안 되고요. 또 욥을 너무 부정적으로 봐도 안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욥이라고 하는 사람을 역사의 무대에 올려놓으시고 우리가 고난 당할 때, 고난 받을 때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느냐, 그리고 어디에 우리의 시선을 둬야 되느냐, 또는 다른 사람들이 고난을 받을 때 우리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 것 같아요. 우리는 전통적으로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우리 조상 때부터 혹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종교적 바탕이 인과응보입니다. 인과응보. 그리고 권선징악이에요. 불교는 철저하게 인과응보입니다. 유교도 역시 권선징악이에요. 그래서 착하게 살면 잘 되고 죄가 있으면 벌을 받는다. 이게 권선징악이잖아요. 인과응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대대로 우리 조상들로부터 불교, 유교, 샤머니즘, 그 다음에 애니미즘이라고 해서 정령숭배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게 우리의 사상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속에 우리도 모르는 가운데 흐르고 있는 사상, 그 맥이 있는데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괴롭히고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자꾸 이상한 판단을 하게 되는 것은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욥기를 공부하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과응보의 사상, 권선징악의 사상이 이게 성경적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거죠. 욥은 여러 친구들의 방문을 받고 그들로부터 여러 가지 충고를 받아요. 그리고 욥의 친구들이 보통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욥의 친구들은 다 그만큼 그 시대에 있어서는 굉장한 분들이라고요. 그분들이 와서 헛된 소리 하는 게 아닙니다. 그분들 나름대로의 신앙이 있고 그분들 나름대로의 이론이 있고 그분들 나름대로의 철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 나름대로의 철학과 이론을 가지고 욥에게 충고하고 권면한 것인데 나중에는 그것이 다 욥에게는 상처가 되어서 욥으로 하여금 굉장한 이 분노를 자아내게 하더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욥기를 통해서 배우는 것은 뭐냐? 이 바른 말이라고 해서 다 유익한 것은 아니더라. 그리고 내가 경험하고 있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다는 아니다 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은 워낙 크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 그런 일들을 우리가 다 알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이죠. 큰 그림을 봐야 된다. 오늘 수아 사람 빌닷의 충고와 권면에 대해서 욥이 또 독백을 합니다. 1절 2절에 보면 내 영혼이 살리기에 곤비하니 내 원통함을 발설하고 내 마음의 괴로운 대로 내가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리니 나를 징계하지 마옵시고 무슨 연고로 나로 더불어 쟁변하시는지 나로 알게 하소서. 그러니까 지금 욥이 수아 사람 빌닷이라든지 데만 사람 엘리바스의 방문을 받고 여러 가지 충고와 권면을 받았는데 욥의 그 대상이 누군가를 알아야 돼요. 욥이 지금 이렇게 말하고 때로는 분노하고 자기의 아픈 감정을 표출하는 것은 사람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에 대해서 만일 그 감정을 표출했다면 욥도 굉장히 상처를 받았을 거예요. 그런 말을 들을 때 일시적으로는 친구들의 말을 듣고 일시적으로는 그가 마음이 좀 아프긴 했으나 그들과 이렇게 쟁론하지 않고 하나님과 독백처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10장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 거기다 써놓으세요. 욥의 애가. 애가란 말은 슬픈 노래다. 그러니까 빌닷에 대해서 빌닷이 한 말을 가지고 그가 이러고 저러고 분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슬픈 노래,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이런 이런 말 좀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해하시고 용서하시고 하나님 저로 좀 알게 해주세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욥은 철저하게 그 대상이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부분에서 욥으로부터 배워야 되는 거죠. 우리가 많은 경우에 사람들로부터 그런 나하고는 상관없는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우리는 그 사람에 대해서 분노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우리의 시야가, 우리의 시각이 막 흐트러지는 거예요. 네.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나 욥은 애가 슬픈 노래를 사람에게 쏟아낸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그 아픔과 슬픔과 고통을 하나님께 발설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그러잖아요. 하나님, 제가 좀 하나님께 좀 쏟아낼 테니까요. 좀 이해하시고, 그리고 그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저에게 이런 고난을 주시는 그 이유가 뭔지 좀 알도록 좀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에 3절부터 17절까지 쭉 내려가 보면요, 욥이 여러 가지 얘기를 합니다. 3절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십니까? 주의 눈이 육신의 눈이십니까? 주께서 사람의 보는 것처럼 보십니까? 주의 날이 어찌 인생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날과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사실하시나이까? 하나님 앞에 욥이 지금 하나님 저는 죄가 없어요 그런 뜻이 아니고, 하나님 저는 연약한 인생이고 저도 다른 사람들처럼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 벌레 같은 저를 하나님 그렇게도 샅샅이 뒤지십니까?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슬픔의 노래, 하나님 저는 어차피 연약한 인생이고요. 어차피 저는 벌레 같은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욥이 자기의 의를 주장했다면, 하나님 저는 죄가 없는데 왜 이러세요? 제가 뭐 십일조를 안 했어요. 주일 성수를 안 했어요. 제가 뭐 하나님 앞에 못한 게 뭐가 있어요? 라고 만일 욥이 자기 의를 주장했더라면 욥도 참 대단한 사람이죠. 근데 욥은 그게 아니라 자기 연약, 난 벌레 같은 인생인데, 나는 연약한 인생인데, 나는 죄가 많은 인생인데, 하나님 어떻게 벌레 같은 나 같은 인생을 그렇게 일일이 샅샅이 저를 사실하십니까? 그런 뜻이죠. 8절 주의 손으로 나를 만드사 백체를 이루셨거늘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9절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십니까? 지금 독백을 하는 거예요. 독백. 하나님 앞에 독백하면서 애갑니다. 슬픔의 노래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 다음에 13절 가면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은 줄을 내가 아나이다. 14절 시작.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유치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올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목도함이니이다. 네, 지금 욥은 가면 갈수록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거예요. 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부정적으로 보면 욥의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욥이 좀 교만하고 거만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지금 욥은 독백하는 거예요. 독백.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이렇게 토설하는 겁니다. 자기의 생각을. 하나님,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쭉 흘러가는 내용들을 쭉 보면요. 욥이 지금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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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어지고 있어요. 깨지고 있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몇 달간 계속되는 고난을 통해서 그리고 친구들로부터 그런 얘기를 들어가면서 혹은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거죠. 우리를 자아발견이라고 그래요. 자아발견. 내가 발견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머리를 들 수 없는 거죠. 하나님 앞에 감히 내가 눈을 들고 기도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은 이 고난을 통해서 자기가 발견되어져 가는 겁니다. 이 평상시에는 누구나 다 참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도 떳떳하게 의롭게 사는 것처럼 생각도 하고 할 수 있고 또 그렇게 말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나 고난을 통과하면서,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면서 인간의 연약함, 한없이 연약하고 또 연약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아가 발견되어지는 거예요. 우리 자신의 발견은 누가 가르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욥의 친구들이 와서 욥에게 얘기를 하잖아요. 인과응보적인 잣대를 가지고 욥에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이런 것 때문에 당신이 그렇다. 그러나 욥의 친구들의 말에 대해서는 욥이 받아들이지를 못했어요. 그렇죠? 욥이 나중에 가보면 당신들만 선하냐? 나도 다 알고 있다. 당신들이 하는 말 나도 다 알고 있다. 내가 몰라서 그런 것이 아니다라고 나중에 항변을 해요. 그 친구들에게.
지금 그 욥의 친구들로부터 충언을 듣고 그들로부터 충고를 받았을 때는 욥은 사실은 무너지지가 않았어요. 난 의로운데, 나는 지금까지 잘 살았는데, 착하게 살았는데, 그러면서 자기 이론을 가지고 욥이 그의 친구들에게 항변을 하죠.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고난이 지속되어 가면서 욥은 지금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무너지고 내려앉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괴로운 것이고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고난을 즐기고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고난은 우리를 매우 힘들게 하는 거죠. 그런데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스스로 낮아지는 거죠. 그리고 우리 자신에 대한 발견, 참자가 발견, 내가 누군가가 발견되어지는 거죠. 어쩌면 우리의 믿음의 본질도 그때 본인이 알 거예요. 아, 나는 믿음이 좋은 줄 알았는데 내가 막상 이 고난을 만나고 보니까 내 믿음이 이 정도였구나. 그러니까 본인의 믿음, 물론 그것이 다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내 자신이 이 정도였구나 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수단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거룩한 수단. 거기다 써놓읍시다. 고난은 하나님의 거룩한 수단이다. 우리를 더욱더 경건하게 만드는, 우리를 더 우리답게 만드는, 우리를 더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드는 하나님의 거룩한 수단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과하지 않으면 그래서 우리는 자기 발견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시편에 보면 시편의 기자가 뭐라고 그래요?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다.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다. 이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의 법을 더 자세히 알게 되고 더 잘 지키게 되었다. 그러잖아요. 우리가요, 인간관계도 그래요. 인간관계도 평상시는 몰라요. 평상시는 모르는데 우리가 관계하는 우리 지체들, 하는 우리 이웃들이 어떤 어려움을 만나보면 그 인간관계가 진짜였는가 아닌가를 알게 됩니다. 물론 한두 가지를 보고 그 사람을 다 평가할 수는 없겠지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발을 뒷발질해서 자꾸 한 사람 한 사람 떠나가요. 그리고 실제로 남는 사람은 나중에 보니까 별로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하겠죠. 아, 이게 진정한 우정이 아니었구나. 우리가 건강하고 평탄하고 모든 것이 다 좋을 때는 참 좋은 친구인 줄 알았는데 막상 고난을 당해보고 어려운 일을 만나보니까 한 사람 한 사람 뒷걸음쳐서 다 가는 거예요. 그러면 물론 그것이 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나중에 자기 홀로 남은 거잖아요. 그러면서 아, 이것이 진정한 우정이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렇다니까요. 이렇게 어려움을 만나보면 저 사람이 진짜 진짜 우정이었는가, 진짜 참 진심을 가지고 했는가 하는 것을 알게 되죠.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경우가 많더라. 그래서 하나님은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낮추기도 하시고 또 우리의 인격을 새로 이렇게 만드시기도 하시고 성화시키기도 하시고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좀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도록 인도하시는 그런 일을 하신다. 그 고난은 하나님의 거룩한 수단이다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18절부터 쭉 이하에 가보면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음은 어찌미니까? 그렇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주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겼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3장하고 똑같아요. 3장에서도 욥이 한탄을 하죠. 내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났는가? 얼마나 힘들면 이런 말을 했겠어요. 하나님, 차라리 제가 그냥 무덤으로 바로 갔더라면 이런 고난은, 이런 고통은 받지 않을 텐데 차라리 내가 이 땅에 태어나지 않는 것이 좋을 뻔했습니다 라고 지금 욥은 자기의 생존에 대해서, 자신이 살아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후회하듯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이 뭐 후회한다고 그게 다르게 변화되는 건 없죠. 그러나 사람이 누구나 어려운 일을 만나면 후회를 하게 된다는 거죠. 내가 왜 태어난, 내가 태어나고 싶어 태어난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 지금 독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왜 저를 태어나게 하시고 이렇게 힘든 과정, 이렇게 힘든 인생을 살게 하십니까? 라고 하나님에게 독백하는 겁니다. 독백. 하나님 앞에 슬픔의 노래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욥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인간은 누구나 다 약한 존재다. 그래서 1장, 2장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욥이 하나님께 칭찬받을 만큼 순전하고 의롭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이 고난의 시간이 길어지고 길어지면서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에는 변함이 없지만 인간의 연약한 모습은 이렇게 표출을 하더라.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나 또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그런 고난의 현장에서 또는 고통 속에서 자신을 표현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그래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은 좀 무리입니다. 그건 원론이죠, 원론. 원론이라고요. 아, 그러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은 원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론이 다 통하는 건 아니에요. 이론이 어쩌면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어요. 이론적인 거, 원론적인 거를 가지고 자꾸 다른 사람들에게 적용을 하려고 하면 오히려 그 맞는 말이지만 그것이 그 사람들에게는 큰 상처도 될 수 있다. 약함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 약합니다. 우린 다 약한 인생이지만 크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큰 하나님의 큰 그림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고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합시다라고 우리가 말하는 게 맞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욥의 애가를 통해서, 욥의 독백을 통해서 인생은 여전히 연약한 존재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인정을 하고, 인생은 누구나 다 고난을 통해서 점점 더 자기 자신 그리고 자아를 내려놓는 과정을 거치는 것을 알고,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점점 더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져 가게 하시고 겸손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양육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고난의 현장에서, 고통 속에서 인간은 누구나 다 아픔을 표현할 수 있지만 하나님 큰 그림을 가지고 큰 계획을 가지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 속에서 우리를 만드시고 계심을 믿고 언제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욥의 친구들처럼 내 원리로, 내 이론으로, 내 생각과 경험으로 다른 지체들에게 적용함으로써 저들에게 상처를 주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입술의 지혜도 주시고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소서. 분별력이 있게 하옵소서.
주변에 있는 우리의 지체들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는 많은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찾아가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 큰 그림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소서. 저들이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고 간증하는 그날들이 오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